26장에 그 우리 예수님을 향한 그 여인의 뜨거운 사랑이 그 옥합을 깨뜨려서 향유를 주님께 부어드리는데 그때 그런 얘기들을 하더라고요. 야, 너 왜 그래? 이러면서 그 아까운 걸 왜 부어? 그걸 갖다 팔면 가난한 사람들을 얼마나 많이 도울 수 있는데 너 왜 그래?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제 마음에요. 그랬더니 우리 너무나 사랑하는 우리 예수님께서 그런 얘기를 하세요. 야, 그러지 마라. 저 여인이 나한테 참 좋은 걸 했다 그러시는데, 그게 저는요, 그 대목이 이제 영어 성경으로는 예수님께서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She has done a beautiful thing to me. 나한테 beautiful thing을 했다. 근데 전혀 그 beautiful이란 단어가 우리 사랑의 교회에 어울리는 단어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아름다운 분들, 아름다운 교회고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 간증할 때 말씀드렸듯이 제가 예수님 만났을 때 가장 강력하게 처음 깨달음이 나는 완벽하게 부패한 자구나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저는 자꾸 선과 악, 의 이런 거에 대해서 원래 제 직업이 그거 고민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laughs> 더 많은 고민들을 하게 됐는데 사실 이제는 고민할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아주 심플한 문제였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확실한 게 뭐냐면 예수님을 향할 때만이 우리 참 이 한심한 인간들이 저처럼 정말 저는요 요즘 그런 말 좋아하는데요. 저기 버러지는요 생태계에 도움이 됩니다. <laughs> 근데 예전에 제가 배운 지식들 또 의롭다고 생각했던 그 잘난 척, 교만 이런 걸로 제가 했던 일은 뭐예요? 정말 지금은 생각하고 싶지도 않은 그런 것들이잖아요. 그런데 정말 예수님을 향할 때만 우리가 beautiful한 걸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우리 사랑의 교회를 생각하면 기도하면서 눈물이 많이 나요. 왜냐하면 우리 여러분들 너무 아름다운 일을 하셨어요. 우리 스테판 집사가 그 돌에 맞으면서도 예수님을 바라보는 그 심정으로 교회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를 지켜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아름다운 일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랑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은 이게 얼마나 은혜로운지 모르겠어요. 여러분과 제가 이제는 공격하고 방어하는 사람들이 아니고 <laughs> 이제는 우리 거룩하신 우리 주님의 사랑 안에서 정말 하나로 묶인 형제 자매라고 믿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아름다운 일을 하셨어요? <laughs> 이 교회 너무 아름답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여기 오기까지 참 많은 것들이 있었는데요. 사실 지금 우리나라와 우리 교회를 바라보면 사실 한숨이 나오고 절망적인 생각들이 많이 들잖아요. 근데 우리 존경하는 목사님께서 저랑 같이 저 뒷길을 걸어오시면서 이 길이 고난의 길인데 매우 역설적으로 이것은 영광의 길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그게 제 마음에 팍 와서 꽂힌 게, 제가 사랑의 교회에 오기 위해서 계속 준비하는 과정에서, 기도하는 과정에서 제게 주셨던 말씀입니다. <laughs> 그래서 너무 지금 제가 감격스럽고, 그러니까 저는요 자꾸 이 역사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자꾸 역사를 생각하게 돼요. 그리고 제 생업이 법사상사이기 때문에 <laughs> 자꾸 뭔가 역사적인 거를 인식하게 되는데요. 정말 지금 한국에 큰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제가 볼 때 여기 모이신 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모습을 보면서 제가 더 확신을 갖게 됐어요. 왜냐하면 정말 희망이 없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이 한반도가 너무나 흑암으로 덮여서 이제는 기대할 게 없는 그런 상태가 있었어요. 근데 사실 19세기에 아름다운 선교사들이 우리에게 와서 복음을 전하고 그 과정에서 거룩한 피를 흘린 덕분에 우리가 복음을 알게 됐단 말이죠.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땅에서 부흥이 일어나기 시작했던 시점이 그 전에 피가 뿌려지고 이런 준비들을 거쳐서 1903년부터 본격적으로 뜨거워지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제가 보면은 1903년에 막 뜨거워져가지고 1907년에 엄청나게 뜨거워지고 그러면서 1909년까지 쫙 가는 그 역사가 있어요. 근데 제가 그 교회사를 볼 때 놀라운 것이 뭐냐면 우리나라는 그 과정이 식민지로 가는 길이었어요. 식민지로 가는 길이었어요. 근데 어떻게 반대로 교회는 점점점 뜨거워집니다. 근데 그 뜨거움이 바로 우리가 독립을 하고 이 나라를 세우는 바로 그 힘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지금요, 우리가 처해 있는 위험과 어려움과 이 너무나 두려워요. 사실요, 제가 어제 어떤 언론하고 전화 인터뷰를 하는데 저한테 질문이 그렇더라고요. 교수님 예전에 왜 그렇게 교회를 미워하셨어요? 이렇게 질문하는 거예요. 그래서 막 일어나는 현상들을 설명했더니 아니 그거 말고 당신이 왜 미워했냐고 이렇게 다시 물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게 그러면서 그분이 저한테 했던 얘기가 교수님 어릴 때 어떤 상처를 많이 받으셔가지고 그걸로 인해서 교회를 그렇게 미워하게 됐습니까? 이렇게 묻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이것은 여러분 그걸 분명히 보셔야 되는데 영적 전쟁이라는 거죠. 정말 심각한 영적 전쟁이라는 거죠. 그러면서 그때 제가 팍 떠올랐던 생각이 뭐냐면 저만 교회를 미워한 게 아니라 늘 항상 교회를 미워해 왔습니다. 그거를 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뭘 미워했느냐 이러면 누가 그렇게 미워했느냐 했더니 조선 총독부가 한국 교회를 그렇게 미워했어요. 그래서 제가 그걸 들여다보면서 아, 내가 했던 마음과 동일한 패턴이구나, 그걸 느끼는 겁니다. 이해가 되세요? 그러니까 왜 그렇게 미워했을까요? 그랬더니 이 사람들이 절망에 빠져야 되는데 교회만 가면 젊은이들이 살아나요. 절망하고 포기해야 되는데 교회만 가면 뜨거워져요. 이 파워를 두려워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그 파워거든요. 근데 이게 두려운 겁니다, 저들은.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밉죠. 그러니까 이게 영적 전쟁이라는 게 확실히 느껴지십니까? 그러니까 이게 미운 거예요. 그래서 이게 확 죽어야 되는데 안 죽어요, 절대로. 그러니까 얼마나 미웠겠어요. 이게 완전히 다 다운되고 절망에 빠져가지고 다 쓰러져야 되는데 교회만 가면 애들이 살아나가지고 뜨겁게 기도하고 이러면 큰일 나잖아요, 지금. 독립해버리겠네? 그런데 그때 제가 놀라운 걸 봤어요. 3.1운동이 끝나고 1919년에 그 살벌한 진압 뒤에 한국에 오셨던 선교사님들이 조선 총독부에게 뭘 건의하냐면 기독교가 세운 학교에서 성경을 가르치고 예배 드리는 거는 너무나 당연한 일이니까 그것을 허해달라, 이렇게 당당하게 요구를 하는 겁니다. 근데 제가 그걸 보고 더 가슴이 뜨거워졌어요. 그러니까 지금 어떤 세상입니까? 지금이 식민지입니까? 조선 총독부가 예배 드리지 마라, 성경 가르치지 마라 하는 그것을 실현하려고 하는 시대 아닙니까? 제가 했던 일이 뭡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가 했던 일이 바로 이 땅에서 성경 가르치지 마라, 교회가 세운 학교에서 성경 가르치지 마라, 예배 드리지 마라, 그걸 가르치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걸 제도로 만들고 그걸 법으로 만들려고 했던 사람 아닙니까? 근데 제가 오늘 얘기하는 겁니다. 저를 도왔던 자들이 어떻게 목사의 탈을 쓰고 크리스찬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까?
저를 도왔던 분들이 많습니다. 저와 같은 생각을 했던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굴복하지 않으셨습니다. 저는 이것을 굉장히, 그러니까 결국 여러분이 겪으셨던 그 고난의 길은 결국 영광의 길이라는 그 확신을 우리가 함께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조차도 하나님께서 은혜로 바꿔주셔서 이 자리에 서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우리 하나님의 너무나 아름답고 놀라운 은혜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아니, 일제시대 때도 그 피를 흘리고 우리가 학교에서 성경을 가르치게 해주세요, 예배할 수 있게 해주세요 하고 당당히 그 일본의 군국주의자들에게 요구했던 사람들입니다. 근데 어떻게 우리가 지금 이 자유의 시대에 학교에서 성경을 가르치지 말라, 예배 드리지 말라 하는 거를 법으로 하는 거에 찬성하는 자들은 도대체 누굽니까? 도대체 제정신입니까? 제가 그걸 묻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래요. 자, 우리가 그것을 지켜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신앙의 자유가 얼마나 아름답고 소중한지 여러분 다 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요, 사실 제가 여기서 더 고백해야 되는 게 뭐냐면, 사실 전 도망치려고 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한 10년 전에 예수님께서 저를 만나주시고 예수님을 만나서 변화된 그 직후에 그 뜨거움이 점점 점점 식어가고 최근에 도망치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저 그렇게 좋은 사람 아니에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죠. <laughs> 사실 자격 없는 자입니다. 그러니까 저는요, 이 사상사의 흐름, 세계 역사의 변화, 또 한국의 흐름 이런 것들을 보면서요, 굉장히 두려웠습니다. 그러니까 보세요. 교회의 탈을 쓰고